반갑습니다. 행복골프학교 교장 김헌입니다. 어휴, 많이 왔네요. GATE 이십칠까지 왔네요. 골프력 테스트 사 차. 음, 뭐 일, 이, 삼 차는 제가 정리해 드렸고, 사 차로 오면 이제 칠십 점. 각 과목당 칠십 점 받으셔야 돼요. 칠십 점. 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자, 드라이버, 우드 and 유틸리티, 아이언, 그 다음에 뭐 숏 게임, 퍼팅 게임 이런 과목들이 있다면 요 중에 가장 낮은 점수가 자기 실력이에요. 내가 점수를 이렇게 받았을 때 여기가 이제 뭐 사십 점 수준, 아니 오십 점 수준, 육십 점 수준, 칠십 점 수준이다라고 하면 요거 넘겨놓고, 요게 여러분들이 이제 백타를 필드에서 필드 골프 백타 깨기를 향해서 간다면 제일 낮게 나오는 점수가 여러분들이 백타를 못 깨게 하는 요인일 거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다 집중해야 되겠어요? 제일 안 되는 거에 집중해야죠. 그러니까 요거, 요게 사 차를 통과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걸 자꾸 도전하다 보면 어, 이건 됐어. 그럼 그건 좀 놔둬도 돼요. 그건 좀 놔둬도 어쨌든 그거는 좀 일정 정도는 되고 있다니까. 잘 안 되는 거 요거하고 요거를 집중해야죠. 이제 백타 깨러 가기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자꾸 집중해 가지고 안 되는 것들을 자꾸, 어, 되게 시험들이 이제 뭐 평균 점수가 있고 평균 점수로 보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과락이 있잖아요. 과락이 있으면 그게 스코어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걸 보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시겠죠? 제일 안 되는 걸 자꾸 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어, 내가 이거를 막 확 실력을 키워놓고, 어, 이거부터 이제 쭉 진도를 빼놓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거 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절대 착각이에요. 골프는 그렇게 늘지 않아요. 그리고 골프는 철저히, 철저히 골프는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scoring 게임이에요. 스코어. 스코어 중심으로 생각해야 돼요. 스코어 중심으로. 거리를 내는 게임도 아니고요. 어떤 정확도만을 요구하는 게임도 아니에요. 결국은 저한테 이제 제가 어디 가서 강의를 하면 저희 그 이제 저한테 이제 수업을 듣거나 강의를 듣는 사람들이 뭐래요? 선생님, 어떻게 하면 스코어를 잘 낼 수 있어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면 스코어에만 집중해라. 자, 폼이든지 무슨 거리든지 뭐 어떤 다른 요소들을 여러 가지를 다 잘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근데 게임에 딱 들어가면 오로지 스코어 생각만 해야 돼요. 어, 이런 경우만, 이게, 이게 무슨 얘기인가 싶으시잖아요. 골프 라운드 해보면 탁 잘 써서 지 실력에 내가 보면 웬만큼 갔어. 근데 막, 어, 폼이 좀 이상하고 이게 좀 내려올 때 뭐 좀 이상하고 뭐 예, 그런 건 그 다음 문제다. 그리고 요런, 요런 부차적인 요소들은 이거는 평생에 걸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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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쳐가면 되는 일이죠. 근데 어쨌든 자, 백타를 깨러 간다라고 하면 백타를 깨기 위해서 집중해야 돼. 오로지 그것만 생각해. 작전도 막 짜야 돼요. 작전도 짜. 내가 이것도 예를 들어서 드라이버를, 드라이버를 백팔십 미터를 기준으로 치면은 어느 정도 삼포도로 이 정도로 딱딱딱딱 요 범위 안에 들어오는데 요걸 이백으로 치면 이게 확 벌어질 거 아니에요. 또 백팔십으로 해도 좀 불안하다 그러면 백칠십 미터를 기준으로 줄이면 좀 더 안정적인 원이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백타 깨기에는 이게 더 낫죠. 이게 더 낫죠. 예를 들어서 내가 드라이버력 게임을 자꾸 하는데 백팔십에다 놓고서는 자꾸 칠십 점이 안 나와. 그럼 백칠십에다 놓고 해보면 좀 덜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칠십을 넘어. 그러면 당신한테는 지금 나한테는 백칠십을 기준으로 칠십 점을 맞는 게 더 중요하다고. 백팔십으로 놓고 자꾸 실패한다 그러면 좀 백 해가지고 백칠십에 놓고 오케이, 그러면 난 백칠십 기준으로 칠십 점 넘었어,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또 아이언도 마찬가지죠. 우드엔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가 거리를 너무 잡았더니 너무 성적이 안 나와. 그럼 줄여. 줄여서 일단 칠십 점부터 넘고 봐. 그러고 봤더니 요게 이제 낫네. 예를 들어서 숏게임은 좀 어느 정도 되는데 퍼팅이 안 되네. 그럼 퍼팅해서, 그래서 일단 빨리 칠십 점을 넘겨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열심히 하십시오.